오늘은 김포 상마리 공단에 왔습니다.
아유 고생했어 고생했어요.
아이고, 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
어 오케이.
예.
자 마이크 차.
뭔데, 오늘 뭔데?
힘들 거야. 각오하고 어.
뭐야, 이거, 프라임. 뭐야, 옵티머스 프라임! 로봇 만드는 데인가?
약간 지금 신났네.
로봇 만드는 데 아니야, 이거? 프라임!
지금
뭐야, 어, 뭐야. 어, 이게 쇠가 많아. 아유, 안녕하십니까, 대표님. 아유, 처음 뵙겠습니다. 근데 오늘 이게 뭐 무슨 공장이에요?
오늘은 이 분체도장 로딩하는 작업을 할 겁니다.
분체 도장. 뭐부터 하면 되나요?
기다렸다가 물건 거는 작업.
아, 물건 거는 거.
예, 한 사람이 도와줄 거예요.
오늘 파트너. 파트너 누구, 누구예요? 아, 파트너. 아롱. 반갑습니다. 오늘 잘 좀 가르쳐 주세요.
네.
예.
이름 이름이 어떻게 되신다고요?
어른, 어른.
어 어른? 네.
얼음?
네. 어른 아니 어른 어른 어른.
땡! 아, 어른. 일 막 시켜줘요. 예. 아. 여기만, 여기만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일한 지 몇 년 됐어요? 9년? 아, 두 년, 두 년.
2년.
<laughs> 두 년 됐다고. 아니, 이거 빡세다 그런 거야? 이거를?
이제 시작이니까 지금 땀 뻘뻘 흘리고 있는 건 모르지 너.
어, 몰라.
얼굴에 지금 땀 뻘뻘 나.
아, 그래? 아, 나 혼자 할 수 있어요. 혼자 할 수 있어.
현장하고 집에 가세요.
천장! 아, 지금부터 천 개?
이거 경기하고 집에 가세요.
아니면 아까 지금 한 50개 한 것 같은데.
아니, 세 개밖에 안 했어요.
아, 세 개밖에 안 했어요? 지금부터 천 개. 오, 늦었어, 늦었어. 오씨. 이게 마음이, 이게 막 계속 오니까, 이게 마음이 급해.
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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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 김장군 김장군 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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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 김장군 노래는 안 하는 걸로.
이제 30개 했네.
아, 이제 30개 했습니다. 몇 개 하라 그러셨죠? 천 개. 예. 970개 남았다! 공장 형님! 이거 한 팔레트 딱 힘도 무작정 막 쓰면 계속 힘들어. 딱 쓸 때 요거 여기 올릴 때 있지. 올릴 때 살짝 탁 반동으로. 무식한 애들이 일도 못한다고.
어, 어. 어른, 점심시간 몇 시예요? 12시? 1시까지? 낮잠 자는 시간 없고.
빨리 눌러.
아, 좋아요, 좋아. 빨리, 빨리! 오라, 오라, 오라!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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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! 아, 한 개 놓쳤다, 한 개 놓쳤어. 어, 어, 아.
할 수 있겠어? 장군아 할 수 있겠어? 어때?
재밌어?
재밌다고?
어, 색칠하는 거야.
안 힘들어?
어, 하나도 안 힘들어.
새까매졌는데?
근데 이거 지워져? 어, 털 봐, 진짜 징그러워.
와, 밥 먹으려고 손 씻는 거야?
어.
끝나고 또 씻어야 돼. 안 돼, 지금은.
아니, 오이냉국 이거 뭐야? 왜 이렇게 맛있어?
맛있어?
오이냉국 미쳤어.
장군이가 많이 더웠나 봐요.
전 세계 오이냉국 중에 1등.
오이냉국을 잘 먹는 장군이가 신기한가 봐요.
아.
장군아! 끝난 거 같아. 아이고, 야. 아, 저쪽 가서, 이거 벗고 벗고 저쪽 가서, 저쪽 가서. 이제 끝난 거예요?
네, 끝났습니다.
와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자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내일, 내일 또 오세요.
내일 또 오라고요? 내일 또 오라고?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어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아.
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예. 예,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. 아,
아유 또 이 미천한 몸을 떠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
아유, 아닙니다. 저희가 그래도 처음 하시는 일인데 도움도 많이 됐고요.
아 정말
예, 도움 너무 많이 됐습니다.
아니, 근데 아까 대표님 일하는 거 보셨는데 어떠셨어요?
네. 네. 직원으로 쓰긴 좀 힘들 것 같습니다.
진짜, 네, 좋.
정말, 정말 좋은데.
좋은데 쓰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, 네, 네.
굿잡스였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 네.
굿잡스!
화이팅!
장군이가 더 열심히 일하시는 모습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.